네, 안녕하세요. 21살 홍예지라고 합니다. 오늘 연습할 때 근대부터 이제 현대 초반까지 자리 배치랑 디테일 잡으면서 연습 진행했고, 처음에는 막 자리 동선을 정확하게 안 정하고 매번 매번 눈치 보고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웠는데 오늘 확실히 픽스된 자리들이 많이 생겨서 조금 연습하는데 수월해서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눈치도 많이 보였는데 이제 다들 에너지 모아주시고 연습 끝나고 한 번씩 토닥토닥 해주시고 <laughs> 많이 연락 주시고 하셔서 너무 좋게 연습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22일 남았는데 조금 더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공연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